안전함 가운데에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들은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관찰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는 이 시간이 되게 해 주시고 기도를 통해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가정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드리는 이 귀한 손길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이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6절에서 34절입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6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땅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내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정교심이 많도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같이 읽겠습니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이 있었더라. 아멘. 이제 바울은 베레아에서 소동을 일으키는 유대인들을 피하여 아덴으로 왔습니다. 아덴은 당시 최고의 학문과 또 철학 그리고 예술로 유명한 곳이었으며 이 아덴은 종교심이 많아서 우상이 많았던 곳이기도 하였습니다. 바울은 우상이 가득한 아덴을 보고 마음이 격분하여서 회당에서와 또 장터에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다른 곳에서 전했던 복음과 똑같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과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을 때 종교적 호기심이 많았던 아덴 사람들은 바울을 아레오바고로 붙들고 가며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이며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고 물었습니다. 바울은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했습니다. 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참 신이심을 밝혔습니다. 22절에서부터 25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바울은 다양한 우상을 섬기는 아덴 사람들의 신앙을 지적하였습니다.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이 말은 하나님한테 초점을 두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는 아덴 사람들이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손으로 만든 우상들에게 집중하며 그것이 알지도 못하는, 이름을 알지도 못하는 신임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은 그것을 믿고 따랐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아덴 사람들에게 바울은 다른 신들은 모두 거짓된 것이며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우상이라는 사실을 지적하며 우리가 섬겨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증거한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밝혔습니다. 26절에서부터 28절의 내용입니다. 아덴 사람들은 자신들이 아티카 본토의 흙으로 창조되었기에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다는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여기서 아티카라는 것은 아테네를 중심으로 하여서 다른 마을을 중심으로 한 그리스의 도기를 제작하는 중심지였습니다. 그들은 이 중심지에서 흙으로 창조되었다라는 사실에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마치 자신들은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백성들임에 자부심을 가졌던 유대인들과 똑같았습니다. 바울은 그러한 아덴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한 혈통임을 강조하였습니다. 이것은 어느 한 사람만이, 어느 한 민족만이 특별한 자부심을 가지며 살아야 될 것이 아니라 모두 다 하나님의 백성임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도 아덴 사람들에게도 그들이 버려야 할 모습은 모두 다 같은 시선으로 바라봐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아덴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였습니다. 바울은 우상숭배는 허탄한 것으로 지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부활과 또 그리고 심판을 선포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것을 재촉하였습니다. 대부분의 헬라인들은 죽음 이후에 부활을 헛된 것으로 여기며 그 사실을 믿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어제 베레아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은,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시기하는 모습이었다면은, 오늘은 자신들의 생각 안에서 어떻게 사람이 부활할 수 있겠냐라는 그 생각 안에서 바울을 조롱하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라는 사람과 다마리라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입니다. 바울의 아덴에서의 사역은 다른 곳에서에 비해서 많은 사람들이, 비교적 적은 사람들이 복음을 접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사역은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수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이 더 중요합니다. 복음을 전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이 사실을 기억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누가복음 15장 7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사람의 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죄로 인해 길 잃어버린 양 한 마리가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묵묵히 복음을 전하는 것에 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도 있었지만 유대인들처럼 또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헬라인들처럼 자신의 생각 안에서 끊임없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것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묵묵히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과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담대하게 선포하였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언제 하나님께 돌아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 가족들만 봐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정하신 때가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때를 신뢰함으로 또 기다림으로 복음을 전해야 하겠습니다. 인내함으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울과 같이 묵묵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맞게 전했습니다. 그들을 헤아렸습니다. 아덴 사람들은 아티카 본토의 흙으로 창조되었다는 자부심을 가지며 살았습니다. 바울은 그런 아덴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한 혈통임을 강조하며 살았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대상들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음과 어긋나는 부분을 우리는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 복음 바르게 잡아주는 것 또한 필요합니다. 그렇기 위해서 어제 베레아 성도들의 신앙의 습관처럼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허락된 오늘 이 하루 가운데에 말씀을 깊이 묵상함으로 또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 복음을 전하며 그 복음으로 그 사람들이 어긋난 부분들을 바로 잡아주며 복음에는 타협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두 가지의 모습을 기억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묵묵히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바울은 그 대상들을 마음을 헤아리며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또 가정 가운데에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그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에 먼저 우리가 묵묵히 인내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저에게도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묵묵히 인내하며 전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 묵묵히 인내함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주실 것을 기대함으로써 또 신뢰함으로써 복음을 묵묵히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며 복음을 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헤아리는 것이 너무나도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생각 안에서, 우리의 기준 안에서 판단하며 그 사람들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헤아리는 것은 우리의 생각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구함으로써 우리가 그 사람들을 헤아림으로써 그 사람들에 맞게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어진 말씀을 기억하며 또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신도 장로님, 김민옥 집사님의 가정 기도 제목입니다. 양가 부모님의 건강을 위해서 자녀 예준, 서준, 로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또 경제적 여건을 더하여 주시도록, 신무 장로로서 믿음의 본이 될 수 있도록, 또 가정 안에서 섬김과 사랑이 넘칠 수 있도록 이신도 장로님과 김민옥 집사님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또한 이정자 권사님 기도 제목입니다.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온 가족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손자 손녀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달라고, 이어서 우리가 들은 말씀과 각자의 기도 제목과 환우들을 위해서, 교회 사역과 예배를 위해서, 또 우리 나라를 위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